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예요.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네요. 아우, 장사 좀 될만하면 비가 와갖고 아유, 마음이 괴롭네요. 참 이런 거 장사는 있잖아요.
맨날 비만 오면 똑같은 멘트.
계절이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 어? 파고 안 팔리고 그게 엄청나게 매상이 차이 나요. 아유, 뭐라도 해야지요. 그냥 서 있으면 뭐해요. 노래도 한곡 불러볼게요. 갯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저녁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봄이라오. 어허야 얼씨구 타는 가슴 요놈의 봄바람아 늘어진 퍼들까지 자꾸서 탄식해도 낭군님 아니 오고 서산에 지네. 감사합니다.
명품 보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